안녕하세요. 원주 스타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강원도 횡성군 강림면 강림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바로 이 앞에 있는 토지인데요. 이제 도로에서 이렇게 쭉 도로에서 요번에 길을 내셨어요. 측량을 하셔서 이 말뚝 박혀져 있죠? 빨간 말뚝 이쪽으로 이제 진입을 합니다. 이렇게 진입을 해서 오늘 나온 토지 경계를 따라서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온 토지 앞쪽으로는 주천강이 쭉 흐르고 있습니다. 요번에 여기 토지에 이렇게 길을 내셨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말뚝이 박혀져 있죠? 빨간 말뚝이 이렇게 들어오셔서 이쪽 편으로 이렇게 쭉 나와 있는 토지입니다. 여기 경계에 있는 부분으로 해서 한 바퀴 쭉 돌아보겠습니다. 오늘 나온 토지 면적은요 1907.26평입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져 있고요. 용도 지역은 생산관리 지역입니다. 지금 이렇게 농사를 짓고 계세요. 금액은 평당 30만원에 나와 있고요. 평수가 거의 2000평 가까이 되다 보니까 금액은 조금 높습니다. 1907.26평 금액은, 매매 금액은 5억 7217만 8천원 나와 있고요. 평당 30만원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옆에 나무 쭉 심어져 있는 곳 있죠? 여기가 이제 옆집과의 경계입니다. 본 토지가 있는 곳에서 가장 가까운 마을은 강림 마을이 있는데요. 이 강림면 가시면은 초등학교, 중학교, 농협, 농협 하나로마트, 어린이집, 119 지역대, 보건소, 우체국, 식당 등 다양한 편의시설들이 잘 밀집하여 있고요. 가장 가까운 IC는 새말 IC가 있습니다. 새말 IC 17km, 차량 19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경계를 따라서 제가 지금 걷고 있는 건데요. 여기 옆에 나무 있는 쪽이 경계가 되겠고요. 토지는 보시면 이렇게 반듯하게 평평하게 쭉 되어 있습니다.
1907평, 7.26평이다 보니까 토지가 굉장히 넓습니다. 농사도 이렇게 잘 하고 계세요. 이쪽으로 쭉 나와 보시면 이 앞에 이 농로도 있습니다. 농로가 이쪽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되어져 있고, 저기 앞에 보이시는 마을 보이시나요? 저기 앞에 저기가 강림면 마을입니다. 굉장히 가차워요. 차량으로 여기서 뭐 한 2분? 2분이면 충분히 가실 수 있는 거리 위치해 있고요. 앞에 지금 주천강이 있는데 여기서는 물이 잘 안 보이네요. 다리 밑으로 주천강이 쭉 흐르고 있어요. 흐르고 있고, 오늘 나온 토지 바로 여기 앞에 있는 이 토지입니다. 이 주변으로 전원주택들이 굉장히 많이 지어놓고 거주하시고 계세요. 다 이 주변으로 농사들을 쭉 짓고 계시네요. 저 앞에 전원주택 잘 지어놓은 곳도 하나 보이고요. 보시면 주변이 이렇게 산으로 뺑 둘러싸여 있고 앞에는 이렇게 주천강이 흐르고 있고요. 조용한 시골 마을인데 주택 짓고 이렇게 텃밭 가꾸시고 조용히 사시기에 좋아 보이는 매물입니다. 오늘 보신 매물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스타공인중개사로 전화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좋은 매물 많이 올릴 수 있는 원주 스타부동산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경계는 드론 항공사진으로 바로 첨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